구독, 좋아요.
자, 계속해서 또 속 시원한 그런 논평들 들어봐야 되겠죠. 김기흥 국민의힘 대변인과 함께하겠습니다. 대변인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참 새벽부터 김정은이 사람들을 갖다가 이렇게 그냥 깜짝 놀라게 하더니만 미국에서 또 트럼프 미국 대통령발 이 철강 관세 소식이 들려가지고요.
음, 네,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이번에 25% 받는, 아니 15% 받는 걸로 끝나는 줄 알았는데 철강에 대해서 25% 관세 부과한다고 하더니만 갑자기 그게 50%로 늘고 그리고 거기다가 품목이 407건으로 늘어나 버렸습니다.
네, 네,
이게 어마어마하게 된 건데 지금 언론 보도하는 내용들을 쭉 보니까요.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대한민국의 이 제조업 기업들, 아니 여기 보면은 가전제품, 화장품, 자동차, 기계, 대한민국 여태까지 수출로 미국에다 그렇게 수출해서 많은 돈을 벌고 있던 기업들이 모조리 다 여기에 해당이 돼서 엄청난 타격을 받게 될 거다.
맞습니다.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가장 황당한 게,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에서 관세 협상을 했을 때 본인들이 잘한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엄청 광고했는데.
근데 우리나라는 미국과 있어서 관세가 제로였습니다.
예.
관세가 제로였고, 근데 자동차 관세 예를 들었을 때 이제 15%를 우리가 내야 되는데, 일본하고 EU 같은 경우는 2.5% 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예전부터 관세를 좀 내다 보니까 일본의 이제 혼다나 도요타 같은 경우는 미국 현지의 자동차를 많이 지었어요.
예. 예.
그래서 적게는 60에서 80% 수출 물량의 미국 현지 공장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아, 이미 지금 현지화 돼 있었군요.
아, 맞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현대자동차가 미국에서 생산하는 비중이 40%대거든요.
예. 예.
앞으로 더 투자를 한다고 하는데 똑같이 15%를 맞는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제로에서 15로 가는 거고, 그리고 일본이나 EU 같은 경우는 2.5에서 15로 가니까 12.5가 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는 예전엔 0이었는데 갑자기 15가 는 거고, 일본은 2.5에서 12.5%가 는 겁니다.
예.
그런데 관세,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관세 장벽을 뛰어넘기 위해서는 사실상 미국 현지에서 수출하는 물량이 일본이 많다는 거잖아요.
공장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다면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미리 공장을 다 지어놨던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한미 FTA를 우리가 했기 때문에 현지에서의 어떤 제조, 현지에서의 어떤 제조해서 수출하는 그런 의미를 전략적으로 좀 후행적으로 뒤늦게 했다는 게 있습니다.
예. 예.
근데 그만큼 어떻게 본다면 우리나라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는 울산, 기아자동차 광주, 뭐 이런 쪽에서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가 있었다는 거죠. 그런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충격을 우리가 훨씬 더 크게 받는다 그런 말씀이시죠.
그런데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서 철강이 50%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철강 대표적인 게 포스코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예.
그리고 이 철강 50%대 오늘 나왔던 게 뭐냐면 이 철강이랑 알루미늄으로 물건을 만들잖아요.
예.
그렇다면 그 물건을 만드는 데 있어서 뭐 변압기를 만든다.
음.
뭐 예를 들어서 냉장고를 만든다. 그러면 그 냉장고를 만드는 데 있어서 철강하고 알루미늄이 들어가는 그 원가에다가 50%를 하는 거예요.
예. 예.
예를 들어서 냉장고가 1억짜리가, 이 냉장고가 예를 들어서 뭐 300만 원짜리가 있다.
뭐 한 300만 원짜리가 있다. 예.
그런데 거기에서 철강의 비율이 뭐 30%다. 그러면 그 300만 원에서 30%면 90만 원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90만 원에 거기에서는 관세를 50%를 매긴다는 거죠.
그러면 45만 원 가격이 더 올라가는 거네요.
그렇죠. 45만 원에 더 오르고 나머지 70%는 15%의 관세를 한다는 겁니다.
예. 아. 예.
그러니까 결국 50%라는 건 물건에 있어서의 어떤 철강과 알루미늄이 어느 정도 포함되느냐, 거기에다가 50%를 매기는 거거든요.
음. 음흠.
그래서 굉장히 큰 겁니다. 근데 이마저도 우리나라는 원래 제로였다는 거죠.
예. 어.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 한미 FTA라는 이재명 정부 전까지 윤석열 정부 때 이거를 지켜왔는데 트럼프 1기 때도 관세 관련해서 때린다고 했었어요.
예. 음.
그런데 우리나라가 그때 트럼프 때도 잘 했습니다. 1기 때.
음.
그래가지고 지켜냈는데 결국은 이재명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대통령 한 사람 바뀌다 보니까 물론 트럼프 입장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관세를 하는데 우리가 그런 걸 당당히 얘기해야 되죠.
음.
아니, 우리는 원래가 무관세였다. 그렇기 때문에 올리더라도 12.5%만 올려야 된다. 그리고 철강이나 알루미늄 그런 같은 경우도, 그리고 이게 포함된 제품도 이 관련해서도 무조건 50%가 아니라 한미 FTA를 왜 우리나라와 미국이 했느냐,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음.
이 맥락을 잘 설명을 하고 이걸 관철시켜야 되는데 떡하니 그때 협상 가서 한 얘기가 아, 이거 트럼프가 안 해준다고 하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15% 맞은 겁니다.
예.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한미 FTA라는 게 사실상 끝나진 않았어요.
예.
그렇지만 사문화 됐습니다.
음.
이게 아니 같은 값이면 트럼프도 사람인데 나와 생각이 비슷하고 자유민주주의의 어떤 가치 그런 부분에 공유하는 사람이라면 예쁘겠죠.
의미가 없어졌죠. 예. 음.
그런데 이 관세 전쟁의 목적이 뭐냐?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관세 전쟁을 하는 거거든요.
음.
종국적인 목표는 중국 견제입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 있어서 일본과 우리나라가 같은 호흡으로 같이 가느냐 했을 때 의문이 든다는 거죠. 아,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친중이고 친북이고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니 뭐 특별히 동맹처럼 대할 이유가 있겠어? 똑같이 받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음.
요번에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방미하지 않습니까?
예.
요번에 국빈 방문이 아닙니다.
네네.
국빈 방문이 아니고요. 공식 실무 방문이라고 합니다.
예.
이거는 뭐냐면 미국 입장에서 우리나라 대통령이 오는데 국빈이 아니다?
네.
이건 뭐 의장대 그런 것도 없는 거고요.
예.
의회 연설도 없는 거고.
반나절 보러 가는 거예요, 지금요.
그렇습니다.
예.
결국은 뭐냐면 우리가 트럼프가 생각해 놓은 이 관세 협상에 있어서의 청구서, 그다음에 또 하나가 뭡니까?
음.
안보 청구서까지 우리가 진짜 호구가 된 거예요.
예. 음.
이게 뭐냐? 아니 트럼프 입장에서도 중국을 우리가 잘 하고 싶은데, 중국을 견제하고 싶은데 한국이란 나라의 대통령이 바뀌었는데 영 시원찮아.
음.
그렇다면 이거 뭐냐? 그냥 이 사람에 대해서 왜 우리가 국빈 대접을 할 필요가 뭐가 있어? 가져오는 청구서 보고 거기서 결제는 해줄게. 이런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번에 같은 경우는 뭐 앞에 우리가 언급을 했지만 뭐 냉장고도 있고 화장품도 있고 엘리베이터 등 포크리프트 트럭, 뭐 엔진 부품, 변압기, 여기 보면 대기업보다는 중소기업이 많습니다.
예. 그게 걱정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대기업들은 이런 관세가 올라갔을 때 나름대로 뭐 법무적인 거든 뭐 현장에서의 어떤 그렇죠.
그냥 미국에 공장 지으면 되잖아요. 예.
그렇지만 중소기업은 어떻게 못하거든요.
예.
이렇게 때려 막는 겁니다.
음.
그런데 미국 입장에서도 이런 얘기는 합니다. 이렇게 관세를 올리면 그 물건을 수입하는 거잖아요.
음.
그럼 수입가가 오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하나의 전략을 위해서 뭔가 이재명 대통령이 왔을 때 뒤흔들어 놓기 위해서 이거를 전략상으로 이렇게 좀 세게 부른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는데, 근데 트럼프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음. 음.
제가 볼 때 일단은 고하는 분위기가 있을 거고, 만약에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방미해가지고 협상을 해서 이걸 낮춘다?
음흠.
그렇다면 광을 팔 겁니다. 내렸다고. 근데 역으로 본다면 다른 걸 줬겠죠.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이 저는 진짜 우리 이재명 정부가 문제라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저번에 관세 협상할 때도 김동관 날라갔죠? 정의선 날라갔죠?
예.
이재용 날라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들 관세 협상의 최전선에 등을 떠민 거예요.
음.
거기 가서 그 사람들이 뭐 했겠습니까? 미국에 투자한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실질적으로 3,500억 달러를 미국에 투자한다는 거잖아요.
음.
그런데 거기에서 미국 상무부 장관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90%는 미국 사람들한테 이득이 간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결국은 뭡니까? 15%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0이었는데 15% 쌩을 뱉어내고, 일본 같은 경우는 2.5에서 12.5%만 오르고, 또 요번에 보면 철강, 알루미늄 파생 상품도 50% 때려 맞고, 그리고 또 뭡니까?
음.
3,500억 달러를 투자했는데 거기에 나온 이익의 90%는 미국이 가져가고, 또 하나는 쌀과 소고기 관련해서 우리는 수입 시장 열지 않았다고 하는데 트럼프는 completely open이라고 했고 백악관 대변인은 그렇죠.
예. 예. 그거 다 확인하는 그런 자리가 될 겁니다. 예.
백악관 대변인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historic market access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어.
역사적인 시장 개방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볼 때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미국 가가지고 지금 어차피 뭐 대접도 잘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협상 테이블에서 청구서에 대해서 사인하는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가 미국과의 관계가 신뢰할 만한 관계인지에 대한 믿음을 줘야 되는 거예요.
아, 근데 그걸 믿음을 줘야 되는데 강경화를 주미대사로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느낌이 뭐냐면 일단 문재인 정부 때 외교부 장관이잖아요.
예. 예. 예.
트럼프가 문재인이랑 어떤 관계였습니까?
문재인을 못 믿죠. 예.
아니
처음에 믿었다가 되게 뒤인 그런 상황이죠.
북한의 비핵화 해준다고 해가지고 문재인이 트럼프한테 싸바싸 해가지고 좀 만나봐라 해보니까 무슨 비핵화입니까?
예. 음. 예.
쇼만 하려고 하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박차고 하노이 no deal 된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결국 문재인이라는 사람, 민주당 정부 출신의 그 정권에 대해서 신뢰할 수 없는 거거든요.
음.
그렇다면 문재인보다도 더 흔들리는 사람, 이 사람은 진짜 노골적으로 친중 아닙니까?
뭐 길들이기 하겠죠, 이제. 예.
그런 관점에서 제가 볼 때는 진짜 한 사람 잘못 뽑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재명 보유국으로서의 아픔, 그리고 치르지 않아도 될 어떤 비용을 치르게 되는 것 같아서 되게 황당하고, 또 무엇보다도 지금 여당이라고 하는 집권 여당이 하는 행태를 보면 아니 최소한 사람들이 양심이 있으면 요번에 관세 전쟁 관련해서 관세 협상 관련해서 그렇게 대기업들을 최전선으로 등을 떠밀고 돈 쓰게 하고 거기 투자하게 해놓고 딱 와서는 어떻게 합니까?
음. 예. 음. 음. 예. 음.
발목을 비틀고 발목을 잡고 손을 비트는, 그렇죠.
예. 그 중대재해법하고 지금 당장 귀국하고 오면은 이제 노란봉투법 뭐 이번 주에 아니면 통과시킨다 뭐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근데 저는 이 사람들이 머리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마스가라고 해서 광을 팔았잖아요.
예. 음. <laughs> 조선업이요.
그러니까 MAGA가 이제 Make America Great Again이라고 했는데 거기에 이제 shipbuilding을 해가지고 조선 카드를 한다고 막 광을 팔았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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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가 됐죠. 예.
그런데 노란봉투법, 실은 제가 2004년도에 제가 이제 KBS 기자를 할 때 2004년도에 울산을 근무를 했습니다.
예. 음. 음.
울산은 현대중공업, 지금은 HD 현대라고 불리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또 현대 자동차가 있잖아요.
예.
여기에 특징이 뭐냐면 하도급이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 제가 통계 자료를 보니까 HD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1차 협력사만 2420곳, 그리고 삼성중공업은 1430곳, 그리고 대우조선소죠.
많군요. 음.
예전에 지금은 한화오션으로 바뀌었는데 1334곳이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자동차 업계 현대 기아차도 1차 협력 업체만 370여 곳, 2, 3차 벤더를 합치면 5천여 곳이 넘는다는 거예요.
음. 와, 5천 곳이요? 오호.
그런데 결국 뭐냐면 이 노란봉투법의 맹점이 뭐냐면 파업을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파업 조정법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파업을 하는 데 있어서 교섭을 하는데 교섭의 대상이 내가 하도급의 직원인데 하도급 사장이 아니라 원청에다 하는 거잖아요.
원청에다가, 예. 예.
그러면 이 수천 개에 달하는 하도급이 걸핏하면 현대자동차, 걸핏하면 HD현대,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이걸 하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그리고 또 하나 문제가 뭐냐면 예전에는 임금하고 근로 조건에 대해서 문제를 삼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뭐냐면 경영상 근로 조건과 관여된 포괄적으로 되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해외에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뭐 구조조정을 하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노조가 다 관여를 하고 그걸 가지고 파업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아휴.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는 게 잘 보십시오. 지금 한화오션이랑
현대하고요. 네.
HD현대가 미국에 투자를 하잖아요.
뭐 필리조선소 샀다고 그러죠. 예.
예, 그럼 노조가 반대하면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얘네들이 민주당 애들이 머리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음. 음.
그러면 지금 트럼프 입장에서는 얘들 봐라. 뭐 조선소, 뭐 조선카드, 마스가라고 나한테 광 팔고, 아니 노동자들이 문제 걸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못하는 건가?
음. 예.
아니면 기업들은 생으로 노란 봉투법으로 파업하게끔 만들어 놓고 파업은 파업대로 하고 미국은 또 투자하라는 겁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야말로 앞뒤가 안 맞는 거고요. 아니, 예를 들어서 본인들이 능력이 없어가지고 기업들의 도움을 받으면 기업들이 제대로 사업할 수 있게끔, 아 진짜 제가 볼 때 무섭죠.
음. 아, 그만큼 보답을 해줘야죠.
뭐 사실 안타깝게도 저는 그 산재가 일어나면 안 되지만 산재 일어났다고 해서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라이브 생방송에서 아, 그 기업 주식은 폭락해야 된다.
예, 예.
그리고 예를 들어서 공공입찰하면 안 된다 얘기해서 오늘 포스코 E&C 지금 압수수색 들어갔거든요.
음. 어.
근데 참 2020년부터 2024년까지 5년 동안 포스코 E&C가 이른바 대기업 중에서 가장 적게 사망사고가 났습니다.
예. 그거 통계자료 저희가 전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예.
아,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이재명은 본인이 신이라도 된 듯한 신났어요.
음.
그래서 말만 하면 기업들이 좀 하니까 말만 하면 세상을 고칠 수 있다.
예.
이게 굉장히, 이게 과연 대한민국의 법치로서 이루어지는 건지, 그러니까 법에 의한 통치인지 법에 의한 지배인지 아니면 사람에 의한 지배인지 우리는 헷갈릴 수밖에 없고, 그걸 바로 저희가 볼 때 독재라고 하는 겁니다.
음. 음흠. 예.
독재.
예. 아니 좀 이렇게 앞에서 자기를 좀 도와주는 것 같으면, 그리고 자기가 도움을 요청한 거 아닙니까? 야, 도저히 나 혼자는 이제 트럼프를 상대할 수 없으니까 기업 회장 여러분, 총수들께서 좀 도와주세요 해가지고 자기가 지금 미국까지 데려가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그렇게 데려가가지고 뒤통수를 때려버리면 도대체 사람이 신의라는 게 기본적으로 있어야지. 이 기업을 하는 분들은 이 신의가 없으면은 아예 그 사람은 상종도 안 합니다. 왜 트럼프가 문재인을 갖다 그렇게 싫어하냐면요. 그래도 한번 신뢰를 해줬잖아요. 북한과의 어떤 그 화해 제스처, 비핵화라는 거를 가능한 것처럼 해서, 그래서 트럼프가 신뢰를 하고 그만큼 호의를 베풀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지방선거 전날 딱 그 어떻게 보면 남북이 만날 수 있게끔 그런 이벤트를 열어줘가지고 그 선거에서 압승하게끔 만들어줬잖아요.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문재인이 딱 그 배신을 하니까, 거짓말한 게 들통이 나니까 그다음부터 트럼프가 완전히 끊어버린 거지 않습니까? 이렇게 기업화하는 분들, 장사하는 분들한테 중요한 건요, 신의, 이 사람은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인가라는 게 가장 중요한데, 이재명 정부에 정말 신의라는 게 있는지 진짜 저는 좀 의심스럽습니다.
독립, 성장, 역전, 펜앤경제TV 권미란입니다. 8월 25일 매일 저녁 8시 경제독립 8시 라이브 방송이 시작됩니다. 대형주 블루칩 발굴 전문가 이정호 멘토, 테마 선점 전문가 이주호 멘토, 글로벌 자산 배분 투자 전문가 문서진 멘토, 삼박자 매매 월드바겐 헌트 송동현 멘토, 실전 초고수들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라이프를 180도 바꿔줄 경제 라이브, 경제독립 8시, 매일 밤 8시에 뵙겠습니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초저분자 콜라겐으로 피부 속까지 촘촘하게 관리하세요. 하루 두 알로 피부 보습, 탄력 개선, 체내 흡수에 용이한 저분자 PC 콜라겐, 부원료 또한 탄탄하게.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1개월분 한 박스에 13,000원, 3개월분 3박스에 30,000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1661-6915, 전화 문의는 1661-6915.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순간 풍성하게 광동 효모 비오틴, 하루 한 번으로 가득 채우는 에너지, 600mg 맥주 효모 함유, 목 넘김 좋은 알약 타입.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1개월분 한 박스에 15,000원, 3개월분 3박스에 35,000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1661-6915, 전화 문의는 1661-6915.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